음... 스타트.
오케이.
아래쪽 올 때까지 뒤로 빼라. 지금 앞에 왔다. 내려왔다. 죽여라.
오케이.
나이스. 자, 일, 이 번 검 일이고 흰 오사. 문 안 열면 말해라.
음, 안 열려.
확인. 하나, 둘, 셋. 이제 들어가라.
이제 들어가진다.
확인. 음. 검은색 왼쪽이네. 음, 흰색 중앙.
응. 지금 나왔어.
오케이, 됐다.
나이스.
차 이럴 거면 소프라지. <laughs> 아니다, 소프는 아예 안 되는 거야 이제.
응.
검둥이, 검둥이 쪽 오른쪽. 검둥 오른쪽. 검둥이 오른쪽. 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일 번. 신, 신, 오, 일, 그 다음에 검 일, 이.
범위 일, 이?
음. 근데 이거 찾아내는 진짜 미친놈이네. 이것도 브리핑하는 거 찾아내고. 내가 지금 편하게 이렇게 브리핑하고 있잖아. 여기 일 번도 보이네. 일 번 잘 보이네. 나 이거 유튜브 영상으로 봤을 때는 저거 왠지 하고 싶었거든? 근데 이유가 유튜브 화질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거였어.
응.
막상 해보니 존나 잘 보여.
아, 오케이.
안 들어가죠?
어,
빠진다.
된다.
아, 참고로 고려해야 되는 게, 이거 도와주는 것도 나 한계가 있는 게, 나 타장기 무제한은 아니다.
응.
<laughs>
아, 아니, 건방 가기도 좀, 그래.
아, 건방은 다 커버가 가능해. 신방이 문제구나.
아, 빈방?
아, 아 생각해보니까 탄보족은 상관없고 열두 번에 충분하니까 신방 커버가 안 되는 거지. 근데 감은 대충 찾은 것 같아. 신방 오른쪽. 나 근데 궁극기는 안 찼다.
응.
신방 오른쪽이다.
그만.
어.
퀸타이 없어. 지금 나간 중이, 오른쪽이니까 빨리 깰 수 있을 거야.
그래 그래. 아, 이거 못 빼면 타이탄 배치 빼야지. 어, 흰색 왼쪽.
이게 좀 기다려. 깼다.
검은색 남은데. 이건 나도 부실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들어갔다. 살짝은 때려놨다.
어, 지금 들어간다?
아, 지금 들어가지 마.
아, 그런, 다쳤네.
아니, 그게 아니고 브리핑 다 하고 나가야지.
어.
아이 씨발, 점프 잘못했다. 오 번이라 일 번, 오 번, 일 번. 잠시만. 근데 이거 생각보다 난 조작이 여기 역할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스캐너가 오히려 더 중요한데? 스캐너가 다 해주잖아 씨발. 좀 뭔가 좀 억울한데? 아, 이딴 걸로 억울하면 안 되긴 하는데. 오 번이랑
나 근데 둘 다 일리가 있어.
뭐지? 왜 안 보이냐? 아, 보인다. 오 번이랑 이 번. 흰 오이. 안 들어가지면 말해라.
들어가진다.
확인. 해응 드랙만두 뷰지.
넷? <laughs> 이건
보여서. <laughs> 너무 잘 보여서. 클리어.
여기 또 남녀 있긴 해.
존나 쉽네. 존나 쉽네. 너 생존에 문제 없었잖아. 존나 쉽네.
아니, 생, 어, 그냥 어릴 때 그냥 수험을 그냥 끼고.
어. 나 혼자서 다섯 개 다 잡았다. 아, 존나 개꿀이네. <laughs> 씨발. 아, 네 개구나, 네 개다.